요즘 농어촌 지역에는 의사도 병원도 없는 곳이 많은데요. 이런 곳에선 군대에 가는 대신 의료봉사를 하는 공중보건의가 의료 공백을 메워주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공중보건의가 해가 갈수록 줄고 있어 의료 공백이 우려됩니다. 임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강원도 화천군의 한 보건지소입니다. 환자를 돌볼 공중보건의는 두 명뿐입니다. 지난달까지만 해도 세 명이었지만 한 명이 전역한 뒤 빈자리가 채워지지 않았습니다.
의사가 많아야 되는데 의사가 자꾸 없어지면 걱정이 많이 되죠. 내 아플 때가 병원 내만도 못 보니까.
남겨진 보건의들의 부담이 커졌습니다.
성인 환자에 대한 이해가 당연히 좀 짧을 수밖에 없고, 환자분들이 오시면은 제가 해드릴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죄송한 마음이 많이 들더라고요.
전국의 공중보건의는 이천십 년 오천 명대에서 올해는 삼천 명대로 줄었습니다. 십이 년 만에 삼십 퍼센트 넘게 감소한 겁니다. 가장 큰 원인은 과거보다 의학계열의 여학생 비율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. 이천이십 년 기준 전국 의대와 치대, 한의대의 여학생 비율은 평균 오십이 퍼센트 정도로 공중보건의에 지원할 수 있는 남학생보다 더 많았습니다. 여기에 복무기간이 삼십칠 개월로 현역의 두 배 이상 길다 보니 공중보건의를 꺼린다는 얘기도 나옵니다.
삼십육 개월의 기초 군사훈련까지만 삼십칠 개월 정도 되기 때문에 현역으로 가시는 선생님들 혹은 공익이나 카투사로 가시는 선생님들이 증가하고 있어요.
더욱이 의학전문대학원이 도입되면서 입학 전 군복무를 마친 남학생도 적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당장은 의료 취약 지역을 중심으로 인력을 우선 배치한다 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공중보건의 제도를 현실에 맞게 제대로 손봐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임서영입니다.